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월피동이고요. 성포중학교 바로 인근입니다. 물건의 상세 정보는 밑에 슬라이딩 자막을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꼭 슬라이딩 자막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물번호 16721고요. 실입주금 생애 최초 구입자분 3,500만 원으로 가능하신 주택입니다. 거실 앞에 발코니 모습이고요. 널찍하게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4인용 소파 가능한 구조고요. 거실과 주방의 일자형 구조지만 약간 틀어진 구조고요. 주방에 냉장고 자리도 따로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싱크대 상하부장 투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쿡탑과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발코니 모습이고요. 여기 발코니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준신축 빌라에 발코니가 두 개 있는 건 굉장히 사이즈가 넓다는 얘기고요. 발코니 부분이 전유 부분에 합산이 되어서 일반 구옥 빌라보단 다소 작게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빌라 전용 면적 80제곱미터고요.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는 사이즈고요. 허름 구조 뽑을 정도의 전유 부분입니다. 안방 크기 보셨고요. 안방에 욕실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긴 중간방이고요. 중간방에 아이들 책상과 침대 놓고도 사용하기 괜찮은 구조의 사이즈입니다. 집 내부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도배 추천드립니다. 맨 마지막 방이었습니다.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 샤워와 슬라이딩 중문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